네가 사람을 쏴본 적이... 없지? 하나 골라봐! 마음에 드는 걸로! 뭐하냐? 아. 자자자자 그 조금 무거울 것 같고 자자 아, 그거는 니가 주저하기 쉽지 않을 것 같고 그와 내다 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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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네? 어. 아, 아, 내 대답. 다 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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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다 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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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나가로 러시아에서 개발해서 가장 많이 밀매가 되는 모델인데 대체 그 이유는 뭘까? 죄송해요 저 정말 아무도 것 몰라요 그냥 알려주시면 제가 배울게요 배운다 배운다 또 지금 배운다고 했어 네 입으로 배운다고 했어 지금부터 나랑 하나씩 차근차근히 다 배워나가는 거야 정답 우. 가장 싸고 가장 작으니까 너 처럼 음. 생각 없이 선택하는 분이 누군가의 삶을 그대로 혔다면넌 인정할 수 있겠어 너 자신이 가해자인걸 내 말들이 나의 운명을 조각한다면 난 어떤 기분일까 다 나라면 다쏴버릴 내가 옳다고 믿었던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네 운명을 망가뜨린거야 그러니까 좀 착각하지마 <목소리도> 세상은 아름답지가 않더라고 내 손에 걸린 방아쇠 언제 당길 수 있나 탱택한그 t 는 탱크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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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크는